아이고,
이런 재밌는 게 있었다. 예. 글루건으로. 예.
아빠, 그러니까 나, 내가 말했잖아. 내가 처음에 발견한 거잖아.
뭐, 그래서?
어.
어. 맞아. 지음이가 하자고 그랬지?
이거, 얘, 이거, 이거
어.
야, 천, 천재, 천재.
완전 현미경 같다, 현미경.
뭔 천, 뭔 현미경이에요. 꺼마그만.
현미경.
너무 가깝잖아. 동영상 불필요한 거 찍지 말라고.
알겠어.
까만 걸 뭐하러 찍어.
그때 동안 나, 그때 동안 나왔던 모양.
근데 그, 이건 기생충 같다고.
그치?
이거. 이상한, 지금이 똥꼬에서 나온 기생충 같아.
이 편, 아빠 이 편 끝, 이 편 끝.
아니.
얘 손으로 들고 있는 게 훨씬 이쁘다. 투명하니. <gasps> 봐봐요. 투명하게 나오지. 빛, 빛 때문에. 지금이 들고 있는 거.
여름입니다. 지음입니다. 오늘도 연흠지흠 유튜브 생방송은 아니지만, 그냥,
아, 지금이 너 고추 나온다. 안 되겠다. 빨리 봐라.
아야.